삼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 삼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우리 두 개의 구절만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산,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이런저런 문제들 있었지만 그때마다 내게 믿음과 평안을 주셔서 한 주간 또 살게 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아쉬웠던 일들도 다음 주에는 흡족하게 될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더욱 나아가 아버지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주에 이번 주일 날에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습니다. 남녀 선교회 모임이 있고 여 집사들 헌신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종직의 재교육도 있습니다. 모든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께서 능하게 해주셔서 그 가운데 성도들의 아름다운 교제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 새벽을 일깨워 주셔서 귀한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고 우리 한은수 집사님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참 힘겨운 아버지 하나님 암과의 싸움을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절대로 지치지 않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몸 가운데 있는 모든 이 암의 조각들을 계속해서 줄여주시고 줄여주시고 줄여주셔서 그 가운데 속 꺼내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새벽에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손, 손자들을 데리고 아마 손자들을 놓고 기도하는 할머니의 예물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윤희의 인생 가운데 속에 계속해서 기도가 쌓여주고 있사오니 주님 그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 능하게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자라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태중에 있는 우리 별꼬동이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태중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게 무엇인지 그의 무의식 가운데 속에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들의 결혼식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모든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속에서도 함께해 주셔서 모든 것이 순족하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예식이 또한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권사님들 오늘 선교지에서 돌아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각자의 처소에 임할 때까지 하나님 안전하게 지키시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주셨던 모든 기도의 제목들 돌아와서도 하나님 앞에 절절히 아뢰는 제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이 좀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서 강해 여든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겸손과 교만을 판가름하는 기도의 유무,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경우가 여기에 다 해당된다 이렇게 말할 자신은 없지만 대체로 하나님 보실 때 겸손한 사람들은 진실한 기도를 드리게 되어져 있고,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높아져 있는 사람들은 기도의 자리에 도무지 나오질 않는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가 함께 본 것처럼 히스기야는 산헤립 왕의 협박 편지를 받고 그 편지를 그대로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 기도했지요. 그 자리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십칠 절과 이십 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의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소서. 산헤립이 보내온 협박 편지를 하나님 앞에 쫙 펼쳐놓고, 하나님 이것 좀 보십시오. 귀를 기울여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눈을 뜨고 이 모든 상황 좀 봐주십시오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지요. 그런데 히스기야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사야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십일 절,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기도하고 있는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히스기야가 귀를 기울여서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다 하고 표를 주시는 거예요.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한 것을 내가 들었다. 히브리어 성경 원문을 놓고 보면 이십 절에 나오는 히스기야의 기도가 원인이 되고 있고요, 이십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응답이 결과로 주어집니다. 네가 기도하였고 내가 들었다. 히스기야가 기도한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들어주셨다고 친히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기도지요. 우리가 기도한 것을 하나님이 들으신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는 단지 허공을 치는 공허한 말이 아닙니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면전에 올려드리는 나의 간절한 소망, 이게 바로 기도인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귀를 기울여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동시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그저 공허한 넋두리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귓전에 들려진 간구라고 하는 것, 이걸 믿음으로 붙잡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지요. 물론 한 번씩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정말 맞나 싶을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 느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이 분명하게 약속해 놓은 기도 응답을 믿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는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히스기야의 심령을 꽉 누르고 있었던 모든 문제가 하나하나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본 것처럼 아무리 치밀한 전략을 짜도 앗수르의 막강한 군대를 이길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말 이천 피를 누가 빌려준다 할지라도 그 말을 타고 싸울 수 있는 군사들도 없는 형편이에요. 애굽의 도움을 기대하고 외교적으로 온갖 노력도 다 해보았지만 도움이 안 되었습니다. 앗수르 왕에게 엄청난 은과 금을 갖다 바쳤는데도 얼굴을 바꿔버렸지요. 그 어떤 방법을 다 써도 해결이 되지 않는 문제였는데 이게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들으시니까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을 해요. 이게 바로 기도의 응답이고 이게 바로 기도의 역사지요. 여러분, 성도의 기도는 단지 종교적인 형식이 아닙니다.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수많은 시련과 아픔과 문제를 해결하는 은혜의 방편, 하나님의 도우심이 들어오는 방편, 그게 바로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문제의 현장에 정확하게 쏟아져 들어오는 유일한 방편, 그게 바로 기도인 것이지요. 단지 종교적인 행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실제적인 문제를 다루어내는 하나님의 지혜.
내 삶에 실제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것이 바로 기도의 응답으로 주어지기 때문에 우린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기도하면 다 되냐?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해야지. 어떤 면에서 보면 지극히 옳은 말처럼 들리지만 약간은 위험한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를 보십시오. 그가 할 수 있는 일을 안 했습니까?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어요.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까지도 그가 할 수만 있으면 다 했어요. 근데 그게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 마음 중심을 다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니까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을 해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당면하는 문제들 가운데는 내가 도무지 어쩌지 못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돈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도 굉장히 많고, 평소에 도움이 될 것 같았던 인맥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도 너무나도 많고, 기도만 하면 다 되냐? 할 수 있는 일은 네가 해야지. 때로는 옳은 말처럼 들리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문제들이 수두룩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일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효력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기도가 역사하는 것이지 내가 열심히 하고 부지런했다고 해서 그 일이 되는 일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기도만 하면 다 되냐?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네가 해야지. 이거는 안 믿는 사람들 혹은 기도의 능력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성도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약간은 조롱하는 듯이 기도만 하면 다 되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런 말을 들을 때 한쪽으로는요, 마음이 좀 아프기도 해요. 왜냐하면 기도만 하면 다 되냐? 이런 조롱을 들을 만한 성도들이 점점 사라진다. 그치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야지 하고 정말 힘을 다해 일을 하는 성도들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데, 기도만 하면 다 되냐? 이런 조롱을 들을 만한 성도들이 오늘날 점점 사라지는 것은 아닌가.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참 한 번씩 들기도 해요. 열심히 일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것 가지고 안 되는 일들이 천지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내가 열심히 한 것들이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해주지 않으시면 내가 아무리 수고해도 안 되는 줄 알고 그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것이지 기도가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어요. 기도할 때 내가 하는 모든 일들도 우선순위가 잡히게 되어지는 것이고, 기도하게 되었을 때 내가 미처 보지 못했던 나의 한계도 뛰어넘게 되어지는 것이고, 이번 주 주일 오후에 제가 여집사 헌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지금 야베스의 기도를 묵상하고 있거든요. 한 이십 년 전쯤 브루스 윌킨슨의 그 야베스의 기도라고 하는 책이 온 땅에 그냥 유행하고 있을 때에 전 그 책을 보면서 약간은 마음이 불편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이기적인 기도가 있을까? 그런데 한 이십 년 만에 다시 그 말씀을 묵상하는데 오십 대 중반이 되어서 그 말씀 보는데 참 귀한 거예요, 야베스의 기도가. 그래서 이번 주에 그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저는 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운명을 바꾸어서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복되게 하는 역사가 바로 기도에 있는 거예요. 열심히 한다고 해서 내 상황이 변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열심히 뭔가를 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효력 있게 하는 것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문제들 가운데 기도만 하면 그 일이 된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야 그 가운데 내 마음이 쏟아지기 시작하는 것이지, 그저 종교적인 형식처럼 생각하고 있을 때 그 무슨 기도의 역사를 보겠냐고요. 여러분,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 지금까지 애썼던 모든 것들은 다 수포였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기 시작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나에게 주는 너무나 강력한 메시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었다, 이 말씀이 딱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됩니까? 절대로 변하지 않았을 것 같은 그 상황이요, 뒤집어지기 시작해요. 역전됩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앗수르의 왕 산헤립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이 말씀을 그냥 턱 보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잘 묵상해 보면 기가 막혀요. 하나님이 남유다 백성들을 가리켜 처녀딸 시온, 딸 예루살렘 이렇게 부르는데 여기 어떤 뜻이 담겨 있느냐? 지금 남유다를 위협하는 앗수르 왕을 놓고 하나님이요 비웃고 계시는 거예요. 네가 지금 온 세상에 패권을 다 주고 네 마음대로 다 할 것처럼 큰 소리 뻥뻥 치고 있지만 잘 봐라, 처녀딸 예루살렘 하나 함락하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굉장히 우락부락한 그 근육질의 남자와 같은 앗수르가 온갖 방법으로 윽박하고 협박하고 공갈하는데 처녀딸 유다 하나를 이겨내질 못해요.
대조가 되잖아요. 이 세상은 끊임없이 힘의 논리를 가지고 결국은 힘이 이긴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약할 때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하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고 기도할 때가 가장 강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실 때 새장에 갇힌 새처럼 오들오들 떨고 있는 히스기야를 조롱했던 앗수르 왕이 오히려 처녀딸 시온에게 조롱과 모멸을 당하는 상황으로 역전되는 상황, 그게 바로 기도하는 성도들이 경험하게 되어지는 결과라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내가 좀 더 열심히, 내가 좀 더 부지런히, 내가 좀 더 지혜롭게 움직이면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뒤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심각한 착각이요, 아니 은근한 교만이에요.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은, 인생들 안에서 나오는 것은 전부 다, 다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이 진짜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인생들에게서 나오는 그 초라한 것들이 능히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면전에 나아가 전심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때만 도무지 바뀌지 않던 상황이 뒤바뀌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처녀딸 예루살렘인데도 그 막강한 앗수르 군대가 못 이겨요. 목회하면서 만나는 이런저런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데도 저 역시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으신 것 같은 경험을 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낙심하기도 했지만 그 과정 중에 제가 배웠던 것은 인내였습니다. 인내. 그것도 이를 꽉 악물고 억지로 겨우겨우 버티는 인내가 아니라 소망의 인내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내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는데 그 가운데도 나도 모르는 어떤 소망이 생겨서 인내하게 되어져요. 당장에 뒤바뀌지 않는 상황 때문에 하나님께 실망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소망으로 기대하면서 의지하는 것, 그거 하나만큼은 잘 배우고 있어요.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면 하나님은 절대로 나의 믿음과 나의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않으십니다. 상황이 역전되는 순간이 어느 순간부터 시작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앗수르를 심판하시는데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앗수르의 교만함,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이지요. 코에 호흡만 딱 멈추면 이때까지 그 사람이 얼마나 화려하게 살았든지 얼마나 능하게 살았든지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게 인생이에요. 근데 그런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을 떠는 것, 하나님 그걸 너무나도 싫어하셔요. 앗수르의 교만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철저하게 심판하시지요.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교만한 성도? 여러분, 이게 가능한 표현입니까? 마치 형용모순처럼 어울리지가 않아요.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만 의지하기 때문에 겸손해야 되는데 교만한 성도? 마치 이게 가능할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앗수르가 왜 교만하게 되었습니까? 전쟁을 하기만 하면 이겨요. 그럼 교만해져요. 하는 일마다 잘 돼요. 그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 꽉 지키고 싶은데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져요. 그게 인생이지요. 앗수르가 하는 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네가 네 종을 통해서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지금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네 종 랍사게를 통하여 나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의 수풀에 이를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던 일들도 내가 다 했다. 길이 없는 곳에도 내가 길을 냈다. 레바논의 그 울창한 산림도 내가 다 통과했다. 높은 산 꼭대기에 있는 백향목과 향나무도 내가 다 베어 넘어뜨렸다. 계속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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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다. 내가 다 했다. 내가 다 했다 하면서 나를 딱 세우고 있는 거예요. 교만이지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몇 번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경우는 좀 달랐지만 그분들 다 뭔가 큰 실패를 하고 나서, 목사님, 제가 지금까지 너무 교만했습니다. 제가 다 한 줄 알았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한편으로는 마음이 놓였어요. 야, 이제부터 진짜 신앙생활이 시작되겠구나.
정말 그렇습니다. 교만한 마음에서는 진정한 신앙생활이 시작되질 않아요. 겸손한 마음, 가난한 마음, 찢어지고 애통하는 마음 가운데 속에 오직 주만 바라보는 그 겸손한 마음이 되었을 때 진짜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저는 이 말씀이 참 와닿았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남유다 백성들 앞에서 온갖 교만을 다 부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 교만을 남유다 백성들 앞에서 했다고 보질 않고 내 앞에서 네가 교만을 부렸구나, 이렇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이십삼 절, 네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서 온갖 말로 위협하고 공갈하면서 교만 교만을 떨었는데 하나님은 그걸 내 앞에서 교만을 떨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내가 다 했다, 내가 원하기만 하면 지금까지는 다 해냈다, 이렇게 교만을 떨면서 나에게 항복하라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려도 헛수고라고, 내가 원하기만 하면 너희들 다 죽는다고 온갖 말로 협박한 그 편지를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쫙 펼쳐놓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얼마나 가소로웠겠어요. 네가 다 했다고? 네가 원하기만 하면 모든 일 다 할 수 있다고? 어디 한번 해봐라. 네가 내 백성을 손끝 하나 댈 수 있는지. 실제로요, 앗수르 왕 산헤립은요 십팔만 오천 명이 그 예루살렘 땅에서 다 죽어요. 그리고 자기 나라로 황급히 돌아가서 그 가운데 속에 반역으로 죽어요. 또 그 교만한 인생이요, 하나님이 치시니까 너무 허망하게 그렇게 사라져 버렸어요. 하나님이 그 교만한 앗수르 왕에게 정말 기가 막힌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십육 절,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했느냐? 자기가 모든 것을 다 했다고 교만하게 말하는 앗수르 왕에게 네가 들은 것이 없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들은 것이 없냐는 것입니까? 이 일들은 앗수르 왕들이 자기가 다 했다고 생각하는 이 모든 일들은 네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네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무슨 말입니까? 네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다 한 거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약의 에베소서 표현으로 말하게 되어진 만세전에 창세전에 내가 다 정한 것이고 때가 되어서 그 일이 다 일어난 것이고 네가 그 모든 나라들을 정복하고 백향목과 향나무를 꺾고 애굽의 물을 마실 수 있었던 것은 다 내가 허락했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는 네가 다 했다고 말하지만 아니라고. 네가 한 일이 아니라 내가 허락해 주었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이 가능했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익숙한 표현으로 말하게 되어지면 나무꾼의 손에 쥐어져 있는 도끼의 교만이에요, 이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무꾼 손에 쥐어져 있는 도끼의 교만.
내가 저 나무 다 베었다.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나무꾼이 그 도끼 잘 갈아주었고요, 힘있게 제대로 쳐줬기에 나무가 꺾였는데 도끼의 교만. 지금 내 손에 들려있는 도끼 주제에 감히 나를 모욕하고 네가 다 한 것처럼 교만을 떨어? 하나님 그 책망을 하는 거예요. 우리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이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나무꾼 손에 주어진 도끼 주제에 내가 뭔가 한 것처럼 마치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셔도 이제는 내 힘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딱 손을 놓는 순간 녹슬기 시작하는 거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무용지물이지요. 이 세상 역사는 아무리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 같이 보여도요, 하나님의 세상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모든 것들의 역사 역시 하나님이 움직이셔요. 사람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돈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에요. 여러분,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역사를 움직이신 주인이라는 거 믿으십니까? 내 삶을 계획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내 삶 가운데 속에 모든 것들을 허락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걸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믿으면 기도할 수밖에 없지요. 내 삶의 모든 걸 주관하시는 분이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 문제 해결해 달라고 그분께 기도해요. 왜? 내 인생이 그분의 손에 달려있으니까. 기도하셨습니까? 여러분, 내가 원하는 때 내가 원하는 방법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소망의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 허락해 주신다고 믿고, 그분은 절대로 틀림이 없다. 늦어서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없다. 일러서 설, 설익은 경우가 절대 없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히스기야가 보여주는 것처럼 기도자에 또 나가고 또 나가고 또 나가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뭔가 근사한 것을 주시면 내가 다 했다, 이것도 저것도 내가 열심히 해서 다 됐다 하고 하나님께 감사도 못 드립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에게 받은 협박 편지를 하나님 앞에 쫙 펼쳐놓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했어요. 오늘 이 새벽이 바로 그 시간입니다. 요즘 내 상황을 쫙 펼쳐놓는 시간, 쫙 펼쳐놓고 하나님 귀를 열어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눈을 열어 보아주십시오 하고 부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심령 가운데 확신해 주신 거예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상황 가운데 속에 역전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사랑하는 기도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의 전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제 기도의 자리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단지 종교적인 형식으로 행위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줄 믿고 아버지 하나님 내 기도를 쏟아놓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올라 천사들의 쟁반에 담겨 주의 보좌 앞에 상달되어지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 역사하실 때 우리들의 모든 상황이 뒤집어지고 역전되어지는 것들을 우리 일상에서 다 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